주 안에서 승리하세요. 예배에 성공합시다.
예배에 성공합시다.
오늘 뭐 어디 불났나? <laughs> 다 어디 갔어요? 오늘 다들 어디를 산으로 들로 놀러 갔습니까? 자, 예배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프닝 내내 찬양했잖아요. 하나님 위대하시고 우리의 기쁨의 원천이 되시고 우리의 전부가 되신다. 예배할 수 없다면 이 고백은 다 무용지물입니다. 예배하는 자리 여러분이 사모하시고 최선을 다해 예배하려고 하세요. 그리고 예배가 쌓이고 쌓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때 아구까지 물을 채우라 그러잖아요. 우리는 축복을 요구하지만 우리가 배운 대로 하나님 그냥 아무나 축복 주시지 않아요. 길을 열어주는 것도 아무나에게 주시지 않아요. 아구까지 물을 채우고 순종한 자들에게 줍니다. 그 첫 번째 출발은 예배입니다. 너무 소중합니다. 주일 오전, 주일 오후, 수요 예배, 심야 기도회까지, 또 새벽에 오늘 아침에 새벽 막 얘기했잖아요. 그죠? 새벽까지도 여러분이 할 수 있다면 최선을 다하라. 여하간에 생업 때문에 바쁘신 분들은 괜찮아요. 그리고 그 생업의 현장에서 기도하시면 돼요. 그리고 생업의 현장에서 새벽부터 뛰어나가야 되시는 분들은 거기서 또 찬양하시면 돼요. 하나님 받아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른 시간들 꼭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리시면, 따라해보자. 중심이 세워지면 복은 저절로 온다.
중심이 세워지면 복은 저절로 온다.
이 원리를 꼭 맛보셔야 돼요. 여러분이 이 은혜를 날마다 누리기를 바라고, 자, 우리 이 찬양 이제 지난주부터 부르기 시작했는데 어디 갔어? 우리 박지현 집사님이 이거 작사 작곡했는데 말이야. 오전에 해야 되는데 안 했다고 갔나? 그건 아닐 텐데 이 찬양이 너무 은혜스러워요. 부르면 부를수록 은혜스러워요. 한번 여러분이 우리 가사를 잘 묵상하면서 함께 불러주세요. 같이 불러봅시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 낙담하여. 내 영혼아 내가 어찌 낙담하여 슬퍼하느냐. 너는 하나님만 바라라. 그가 너를 웃게 하시리. 내가 다시 찬송하리라. 나의 확정된 것, 주의 약속은 성취된 것, 내게 허락된 마땅한 일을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주를 보아라. 2절 봅시다. 영혼아 내가 없이 내 속에서 불안해하냐. 너는 하나님만 바라라. 그가 내게 평안 주시리. 내가 다시 찬송하리라. 나의 승리는 확정된 것, 주의 약속은 성취된 것, 내게 허락된 마땅한 일을 주 안에서 감사하며 내 영혼아 머리를 들라. 그가 주신 약속 붙들라. 그는 실수하지 않으신 불가능이 없으신 내 영혼아 주를 주의 약속은 성취된 것, 주의 약속은 성취된 것, 내게 허락된 마땅한 일을 주 안에서 기뻐하는 주의 약속은, 주의 약속이 성취된 것, 내게 허락된 마땅한 일을 주 안에서 감사하는 것, 내 영혼아 주를 바라라. 여기가 끝이죠, 그죠? 네, 끝이죠. 예. 이 찬양을 우리 사모님이 오늘 좀 녹음 좀 하셔요. 그리고 우리 지방의 목사님들한테 홍보 좀 하고, 그리고 우리 한홍재 목사님이 제 후배인데 말을 해줘가지고 이걸 좀 취입할 수 있겠는지, 그래서 우리 박지원 집사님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겠지. 그래서 널리 전국적으로 알리려고 계획 중입니다. 워낙 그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지금 몇 곡 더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쉽게 따라 부를 수 있는 곡을 우리가 함께 이렇게 생산해내는 교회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멘. 자, 따라해보죠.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기도는 뭘까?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우주의 질서를 운영하시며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시는 하나님께 다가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바로 기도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그러니 기도하면서 하나님께로 우리는 가야 돼요.
아멘.
하나님께 나아가 힘을 공급받지 않으면 우리가 힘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기도가 하나님이 성도들에게 주시는 신비스러운 힘이라는 것이죠.
아멘.
이 믿는 노벨상을 두 번이나 탔던 알렉시스 카렐 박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기도는 지구를 지탱하는 중력과 똑같은 실존하는 힘입니다. 기도야말로 자연의 법칙을 압도할 수 있는 이 세상에 있는 단 하나의 신비한 힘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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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기도 중에 최고의 기도가 있는데 바로 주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주기도문이 최고의 기도예요.
아멘.
제자훈련 하신 분들은 배웠지만 주기도문만 내가 간절한 마음으로 묵상하고 고백할 수 있다면 내가 드려야 할 모든 기도를 다 하나님 앞에 드린 결과가 된다는 것이죠.
아멘.
여러분, 공산주의를 창설했다고 볼 수 있는 칼막스 아시지요? 대학교 다닐 때 막 사회과학 공부한다고 칼막스 책도 많이 읽었는데 칼막스의 딸이 영국에 유학을 간 적이 있어요. 영국의 빈센트 맥네브 목사님과 함께 대화를 했는데 칼막스 딸이요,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그런데 요즘 옛 책에서 독일 기도문을 발견했는데 만약 그 기도에 하나님이 존재해 계신다면 나는 그를 믿겠습니다.
아멘.
맥네브 목사님이 물었어요. 놀라서, 아니 그 기도문이 뭐였습니까? 이 공산주의를 창설했던 이 무신론자의 대표주의 아닙니까? 칼막스의 딸이 말이죠. 네, 그 기도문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시작되는 매우 위대한 기도문이더군요. 맥네어 목사님 말하기를, 그래요? 우리에게 평범하게 느껴진 기도문이 그렇게 깊은 감명을 주었던가요?
여러분, 공산주의의 자의 딸도 이 기도문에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니까 기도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고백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과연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어 기도한다고 하는데 이 기도가 실제적인 능력 있는 기도가 되어 내 삶을 끌어가는 동력이 되고 있는지를 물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너무 고귀하고 너무 귀한 주님이 가르쳐 주신 이 기도를 나는 과연 주님 앞에 드리고 있는지를 여러분 묵상하면서 오늘 이제 주기도문의 세 번째 기원을 배우려고 합니다. 세 번째 기원은 우리가 늘 고백하는, 함께 읽읍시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오늘 본문 10절인데 함께 읽겠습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여러분, 여기에서의 뜻은 우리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에요.
아멘.
오늘 권사님 기도한 대로 과연 내가 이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을 치며 순종하고 있는지, 이 뜻과는 상관없이 내 뜻대로 그것이 하나님의 뜻으로 둔갑해버려서 잘못된 믿음의 길을 내가 걷고 있는 것은 아닌지. 공동번역으로 보니까 이렇게 선포합니다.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 주기도문의 제3기원을 가장 유사한 기도문이 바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기 전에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듯이 간절히 기도했던 기도와 동일한 맥락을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마태복음 26장 39절 이렇게 했습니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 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멘. 42절도 보세요. 함께 읽겠습니다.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아멘. 여러분, 여기에서 주님은 계속 기도하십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원대로. 그러면 과연 성경이 많은 아버지의 뜻을 알려주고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의 가장 큰 소원은 뭘까요? 성경은 유일하게 아버지 하나님의 소원이 있는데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것임을 강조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의 최고의 뜻은 이 땅의 모든 이들이 한 명도 지옥 가지 않고 구원받아 저 천국에 오는 것이. 디모데전서 2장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그러니까 겟세마네에서 주님이 마지막으로 드린 이 기도문은 뭘까요? 본인 독생자 예수께서 십자가의 제물이 되어 죽으시며 모든 인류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위해서 마지막까지 우리 주님이 기도하셨다는 것이. 그럼 이렇게 연결합니다. 오늘 주기도문의 세 번째 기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온 세상의 구주이심을 모르는 사람들이 받아들이게 하는 일, 이것이 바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의 이름이 높아져 모든 입술이 예수를 주라고 부르고 모든 무릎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경배하는 것. 여러분, 그래서 예배가 중요한 것이. 예배할 수 없는데, 주중에도 하나님을 찾을 시간이 없는데 하나님 내게 뭘 원하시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빌립보서의 말씀 보세요. 함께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따라해보죠. 하나님의 뜻을 이룸에 있어 주체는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말이죠, 내가 쓰임받아 내가 해야만 될 줄로 알지만 아니라니. 우리가 지금 계속 보고 있어요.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는 것 아버지가 하시는 것이, 그의 나라와 통치가 확장되는 것 아버지가 하시는 것이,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하늘에서 이루셨으니 뭐예요? 땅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습니다 가 아니라는 것이. 아멘. 우리가 이것을 할 수 있지 않아요. 여러분이 교회에서 땀 조금 흘리고 애 많이 쓴다고 이 교회가 세워진다고 착각해서는 안 돼요. 그저 무익한 우리가 쓰임받고 있을 뿐인 것이, 하나님이 그 일을 하고 계신 것이. 내가 하고 있다고 착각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해지고 속은 없는 겉모습의 레위지파, 여러분 바리새인이 되는 것이 쉽게 그리로 갑니다. 우리 요즘 몇 주간 계속 바울이 유대인들 얘기하잖아요. 그렇게 약속을 줬단 말이에요. 아니, 예수도 유대인이란 말이에요. 아예 성경 모세오경을 지금까지도 암송을 하는 그들이에요.
근데 복음이 오니까 거부하네. 복음이 오니까 거부하네. 그리고 그 예수 메시아를 죽인 거 아닙니까? 그들을 위해 동족 이스라엘이 구원받기를 바울은 아주 속이 애끓는 심정으로 그치지 않는 고통, 큰 근심이 있다고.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그 길에 나는 무익하지만 쓰임을 받고 있는 것이. 아멘. 이걸 절대로 혼동해서는 안 돼요. 자, 그래서 이 10절을 새 번역으로 보니까 의미가 명확한데요. 함께 읽읍시다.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옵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옵소서. 아멘. 중요한 구절은 마지막 이루어지옵소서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실현되기 위한 우리의 어떠한 능동적인 행동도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단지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실현되도록 기원할 뿐이에요. 기원이 뭐예요? 기도하고 소망하고 바라보고 간절히 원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잖아요. 그러면 혜택은 다 여러분이 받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이루시는데 내 마음에 천국이 임했어. 혜택은 내가 누려요. 내 가정에 천국이 임했어. 혜택은 내가 누리는 것이에요. 내 교회가 천국이 됐어요. 혜택은 여러분과 제가 누려요. 그것은 하나님이 하셔야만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잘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왕권이요, 이미 하늘에서는 실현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욥기서를 보면 천상 어전회의도 있어요. 눈을 뜨고, 피곤하지만 눈을 뜨고. 여러분, 하늘에서 모든 천사들, 천군과 천사, 모든 세력들은 하나님께 바짝 복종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릅니다. 어느 누구도 뭐라고 하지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 땅에서 여전히 여러분 가변한 타락한 천사가 사단이잖아요. 루시엘이라고 하는 음악을 담당했던 천사가 가변된 루시퍼가 되어서 이 땅에 내려와 뭐 할까요? 알곡 중간중간에 가라지를 심은 거예요. 그리고는 이 타락한 천사가 악한 씨앗을 받아들인 사람들을 통해 충동질하게 만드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고 인간적인 감정과 생각으로 하나님의 공동체를 막 좌지우지하려고 하며 문제가 생겨버리고만, 하늘에서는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 땅에 문제가 생기고 말았어요. 뭐부터 해야 될까요? 끓는 소리가 나지.
원래 목사들은 끌레 소리에 이게 예민하거든요. 끌레 소리가 없어야 되는데 다 꺼버리고 제 거만 켜놔요. 그러면 되지. 저건 나중에 또 기도를 가고. 자, 어찌됐든 뭐 얘기했죠? 예. 이 땅에 가라지를 통한 하나님의 뜻이 아닌 인간의 뜻이 서는 것 막기 위해 따라해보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해야 한다.
복종해야 한다.
설교 황태자지요. 스펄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형제들이여, 나는 내 뜻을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영께 굴복시켰을 때에 항상 그분의 슬기로운 지혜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를 가지게 되었다고 내 하나님 앞에서 간증할 수 있습니다.
아멘.
뭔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하나님께 내가 먼저 복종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 몸부림칠 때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역사해 주시면, 여기 보고 따라해보죠.
아멘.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 마음도 비우고 주님께 모든 포커스를 맞추자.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 마음도 비우고 주님의 모든 포커스를 맞추자.
아예 어거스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어거스틴 얘기 들어주세요. 곧은 것을 구부러진 곳에 맞추기 위해 간구하지 않게 하소서. 곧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뜻에 맞추지 않게 하소서.
아멘.
오히려 구부러진 것을 곧은 것에 맞추도록 간구하게 하소서.
아멘.
다시 말해 우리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게 하소서.
아멘.
여러분, 이 기도가 오늘 우리의 기도가 돼야 합니다.
아멘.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맞춰야지.
아멘.
하나님의 모든 것을 나에게 맞추려고 몸부림치면 감당도 안 되거니와요. 아무런 답도 없어요. 거기서부터 모든 것이 먹먹해지기 시작할 텐데, 여러분의 지금까지의 기도를 한번 돌아보셔야 돼요. 나의 기도, 일단은 내가 기도하고 있는지를 먼저 돌아보시고, 꼭 기도를 어떻게 하라 했어요?
아멘.
시간을 내서 하라 그랬어요. 시간을 좀 떼어내서 하세요.
아멘.
시간을 좀 떼어내서. 차 타고 가면서 할 수 있고요. 잠자다가 또 잠꼬대로 할 수도 있고요. 밥 먹으면서도 할 수 있지만 시간을 떼어내라 그랬어요.
아멘.
여러분, 우리는 좋은 거 할 때 시간을 떼어냅니다.
아멘.
시간을 막 준비해서 거기에 올인하잖아요. 시간을 꼭 떼어내서 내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맞춰진 기도인지 생각을 해야 돼요.
아멘.
혹시 내가 예수님을 내 뜻에 복종시키기 위해 기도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내 욕심 이루어달라고, 내 인생 목표 성취하게 해달라고 나 스스로 떼를 쓰고 있는 것은 아닌지.
오늘 우리가 눈을 크게 뜨고 여러분 기도를 돌아봅시다. 13세기 독일의 성녀 성 게르트루트, 이 베네딕트 수도의 이 수도회의 수녀인데요. 그녀는 기도할 때마다 이런 기도를 했다 그래요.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옵소서.
아멘.
계속 반복하는데요. 갑자기 하나님이 나타났어요. 아마 여러분 가운데 막 기도하다가 하나님 나타나면 기절할 분들이 있을지 몰라, 그죠? <laughs> 그리고는 오른손에는 건강을, 왼손에는 질병을 갖고 계시면서 둘 중에 하나 선택해라. 내 따라 내가 원하는 거 택하라. 근데 그녀는 고백하죠. 오 주여, 내 뜻이 아니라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소서.
아멘.
여러분, 건강을 당연히 택해야 하지만 그것조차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있는.
아멘.
자, 정리합시다. 지금까지 이 아버지 기원이라고 하는 세 가지를 살펴봤는데, 소위 말하면 종말론적인 성취를 지향하는 3단계의 기도예요. 종말론 뭐라 그랬어요? 지금 하다가 죽어도 여한이 없도록.
아멘.
지금 하나님 불러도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아멘.
주의 나라에 가게 됨을 기뻐합니다. 고백할 수 있는 신앙이.
아멘.
그 신앙이 있어요?
아멘.
물어보세요. 옆 사람한테. 지금 죽어도 갑니까 천국?
아멘.
물어보세요.
아멘.
오늘 여기 없는 사람도 어떻게 할까요? 이거. 물어보세요. 지금이라도 당장 죽으면 내가 천국 갈 수 있나? 잘 보세요.
아멘.
세 가지를 정리합니다. 첫째는 하나님 자신이 그의 거룩성, 그의 나라, 그의 뜻을 수행하시도록 기도하는 것이다.
아멘.
이때 주님의 이름이 높여진다.
아멘.
이것이 우선적이고 가장 기본적인 기도입니다.
아멘.
두 번째 보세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게 특별히 그 중에서도 내 안에 먼저 하나님의 거룩성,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는 세 가지 기원 가운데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돼 있으면 분노하지 않습니다.
아멘.
욕심 부릴 이유도 없어요. 내 안에 모든 것이 천국이니까.
아멘.
상처 안 받아요.
아멘.
내게 이루어진 것이 저 사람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보다 크니까.
아멘.
여러분, 내 안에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나라가 통치가 실현돼야 돼. 제가 목회하면서 느끼는데요, 이 하나님의 나라는요, 내 안에 아주 사소한 것에도 쉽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특별히 작은 죄만 발견돼도 여지없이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거룩해야 돼. 반드시 거룩해야 돼. 따라하죠. 주여, 주님 앞에 거룩하게 하시고 진실하게 하시고 정직하게 하시고 신실하게 하소서. 이것이 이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겸손해집니다. 아, 내 안에 다 누려져 있단 말이에요. 다 이루어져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가. 온 우주 같은 태평양을 내 안에 넣고 있는데 무슨 사소한 것에 승질내고 분노하고 화내고 뭐 울고 막 그럴 이유가 없어요. 남 욕할 이유도 없어요. 내 안에 거룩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진다. 이 부분을 위해 기도하세요. 이게 늘 강조하는 being의 부분, 존재됨. 내가 누구인가가 중요한 것이에요. 내가 뭐 대단한 일을 했다, 여러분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유대인들 보세요. 수천 년 동안 목숨 걸고 모세 율법과 모세 오경 지켜가려고 몸부림쳤지만 지금 버림받았단 말이에요. 행동이 중요하지. 나의 태도와 나의 성품은 더 많은 것을 말하고 있음을 잊지 마세요.
아멘.
내가 만들어져야 돼.
아멘.
세 번째 보세요. 함께 읽겠습니다.
성도들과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성, 나라, 뜻이 세상으로 확대되어 가도록 적극적으로 자기 스스로를 헌신할 것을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이것은 이제 성숙을 위한 적극적인 기도예요. 내가 움직여서 행동이 돼야 다른 사람들도 도전을 받는 거죠. 오늘 여기서 내가 예배의 자리, 헌신의 자리, 따라해보죠. 하나님 앞에 시간을 조금 더 투자하자.
하나님 앞에 시간을 조금 더 투자하자.
교회에, 따라하세요. 교회에 시간을 좀 더 내자.
시간을 좀 더 내자.
중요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절대로 그냥 되지 않아요. 사실은 우리는 이게 제일 소중하다고 생각하잖아요. 하나님밖에 여러분이 백이 더 있습니까? 뭐 누구 이건희 회장이랑 뭐 연결돼 있는 것도, 우리 교회 이건희가 하나 있긴 있어요. 아동부 이건희 있죠. 그런데 누구 그런 줄이랑 연결돼 있지 않죠. 하나님이 나를 복 주셔야 물질도 복 받아요. 영적인 지경도 확장돼요. 그러니 하나님께 좀 더 최선을 다하세요. 지난주간 이렇게 몇 가정 심방을 했는데 한 가정 가서 그랬어요. 가만히 중심만 잡혀 있는데 복이 막 스며서 들어오는 것이. 여러분, 그걸 느끼셔야 돼요. 중심을 바로잡아 하나님 앞에 세워져 있으면 복이고 물줄이고 영적인 부요함이고 스며서 들어오는.
아멘.
여러분, 주기도문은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세워주고 있음을 잊지 말고 주님 앞에 더 철저한 질서가 세워져 따라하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주의 자녀가 되자.
주의 자녀가 되자.
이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합시다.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